여러분 평안하시죠? 오늘은 오월 십육일입니다. 오월 십육일 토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읽을 리바이블 본문은 욥기 팔 장에서 십 장까지입니다. 욥의 친구들 가운데 빌닷, 빌닷의 이야기에 대해서 욥이 대답하는 장면이 팔 장에서 십 장까지에 있습니다. 오늘 그 가운데서 팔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이제 옛 세대에게 물어보아라. 조상들의 경험으로 배운 진리를 잘 생각해 보아라. 우리는 다만 갓 태어난 사람과 같아서 아는 것이 없으며 땅 위에 사는 우리의 나날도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다. 조상들이 네게 가르쳐주며 일러주지 않았느냐? 조상들이 마음에 깨달은 바를 말하지 않았느냐? 아멘. 이 이야기는 빌닷이 이야기한 것입니다. 욥기를 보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삶의 문제를 대면하면서 해석하는 방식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의 문제를 보고 어떻게 상황을 해석하고 있나, 다른 표현으로 이야기하면 기준이 뭐냐라는 것입니다. 발닷의, 아, 빌닷의 이야기는 역사적인 전통이 기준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가르쳐준 것, 조상들에게 배운 것, 과거에 지나갔던 일들, 그것이 기준이 되는 것이다. 그것이 역사적인 전통이 중요한 것이다. 그러니까 그것에 미루어 보니까 죄 지은 사람은 벌을 받더라. 벌을 받는 사람은 죄인이더라. 그러니까 너는 죄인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역사적 전통이라고 하는 것, 그것이 정말 기준이 될 수 있을까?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석할 수 있는 방식이 될 수 있을까? 참고는 할 수 있겠지만 그것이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살았던 삶은 현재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될 수 없었습니다. 없습니다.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았던 우리의 예전의 삶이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관계없었던 우리 조상들의 삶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될 수도 없습니다. 특히 예수님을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관계없이 미신을 따르거나 예전부터 있었던 샤머니즘적인 종교적인 행위를 따르고 있는 그것은 결코 올바른 삶의 기준이 아닙니다. 새롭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새롭게 찾아가는 것입니다.
옛날 사람은 예수님과 관계없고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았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참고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그 가운데 인간에 대한 부분들 참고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하나님과 맞지 않는 부분들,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있는 부분들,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따를 수 없습니다. 새롭게 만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처럼 우리의 조상이 신앙이 없는 사람들 경우에, 우리의 부모님들이 만약에 신앙이 없으시고 내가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다고 한다면 우리에게는 그런 예전의 모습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기 전에 예전의 모습들, 하나님을 알기 전에 청소년 때 가졌던 세계관들, 그것도 우리에게 깊이 뿌리내려져 있습니다. 그것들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쉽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찾아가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도전해야 됩니다. 그 과정 가운데 실패도 있을 수 있고 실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았던 우리의 모습들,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내 열심으로만 살았던 그 시절들, 그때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새로운 삶의 기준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새로운 전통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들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조상들을 통해서 그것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 성경의 모습을 통해서 배워가고 닮아가는 것입니다. 잘못들을 보면서 저러면 안 되겠구나 하는 것들을 보는 것이고, 올바른 모습을 보면서 이것을 따라야 되겠구나 작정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기준, 그것은 단순히 옛날 사람들이 살았던 모습, 단순히 나의 과거의 모습, 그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고 있는 나의 삶의 모습, 이것이 우리의 기준을 만들어가는 것이고 기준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놀라운 기쁨이 넘치는 가운데 새롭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준, 우리의 삶의 기준을 만들어갈 수 있는, 실패해도 괜찮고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다시 일어나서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삶의 기준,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고고할 수 있는 그 시작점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돌아봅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삶을 판단하는 것이 내 자신의 경험이 되기도 하고, 과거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되기도 하고, 역사 혹은 전통이 그 기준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었던 하나님과 관계없는 그 시간이 우리의 기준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운데, 예수님을 함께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롭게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우리의 삶의 새로운 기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기준을 세워갈 수 있는, 새로운 방향을 만들어갈 수 있는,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시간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실패도 있고 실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옛날의 모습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기준, 새로운 삶의 모습 세워갈 수 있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세 가지 중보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우리 교회가 새로운 자치회를 통해서 좋은 믿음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육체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움 겪고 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교회가 요셉의 창고 프로젝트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힘들고 어려운 이들에게 좋은 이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갑니다. 고고 아드폰테스.